복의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화면을 한번 보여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광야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광야입니다. 성지순례 가면은 이 광야를 반드시 이렇게 체험을 합니다. 광야 체험. 밖에 또한 몇십 번씩 이렇게 체험을 하죠. 정말 힘듭니다. 잠시 나가 있어도 견딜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더위가 있고요. 정말 메마른 곳입니다. 그럼 이런 데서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있는 지역에서 나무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무가 하나도 없습니다. 모래와 바람뿐입니다. 사람이 살 수 없는 것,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것, 황무한 곳입니다. 메마르고 물이 없는 것, 길이 없습니다. 들짐승이 많고 뱀과 전갈이 많은 곳입니다. 도적이 흉흉하고 여행의 위험이 많은 곳이 광야입니다. 낮에는 얼마나 뜨거운지 모릅니다. 한두 시간도 견딜 수가 없습니다. 또 밤에는 온도가 내려가서 얼마나 추운지 추위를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런 척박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동안을 생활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이 특별한 어려운 순간이 아니더라도 우리 인생 자체가 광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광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태어나면서 죽는 순간까지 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질병의 위험이 있습니다. 고독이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죄의 바이러스들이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마귀는 우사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모든 사람은 보이지 않는 광야길을 걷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런 광야 같은 광야길을 걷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인생의 광야길을 걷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은 광야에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하나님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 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만나 주셨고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만나 주셨습니다. 때로 반석에서 물을 내는 기적을 통해서 만나 주시고 때로는 음성을 통해서 만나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광야 생활이란 보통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이런 힘들고 메마른 곳에서 40년 지낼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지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황무지에 있는 그들을 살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만나 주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자녀들이 광야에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시고 찾아오시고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에게 속이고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빼앗죠. 그래서 형 에서가 동생을 미워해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동안 야곱은 부잣집 아버지 밑에서 호황하며 지냈습니다. 고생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집을 나가야 됩니다. 집을 떠나야 됩니다. 왜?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자가 돼가지고 집을 나온 겁니다. 외톨이가 됐습니다. 부모도 형제도 없습니다. 친구도 없습니다. 너무 고독한 거예요. 쓸쓸하고 처량합니다. 앞으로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올 수 있을까? 멀리 삼촌 집을 가는데 내가 잘 갈 수 있을까? 누구 날 지켜줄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가다가 해가 저물어서 베델에서 잠을 잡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만나주신 겁니다. 사자 꿈을 꾸게 하시고 하나님이 찾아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인생의 광야 맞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만나주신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널 떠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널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광야가 고독하고 춥고 고통이지만 어찌 보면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지금까지 편하게 신앙생활했고 또 가정에서 생활했습니다. 아버지가 부자입니다. 그 아버지 이삭이 대단한 거부입니다. 한 번도 바꾸는 적이 없습니다. 근데 한 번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같이 제사를 드렸을 것이고 기도했지만은 하나님 만난 경험이 없습니다. 하나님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광야길에 들어서면서 인생 광야길을 걷는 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만나주신 거예요. 광야가 힘들고 어렵지만 영적으로 축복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서울의 삼성 성결교회 정근모 장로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성결교의 그 보배 같은 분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귀한 분입니다.
과학기술장관을 두 번 역임했고 또 명지대 총장을 지내셨고 해비타트 집 지어주는 운동 그 회장도 하셨고 세계적인 그 천재입니다. 초등학교 졸업하고요. 10년 만에 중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그리고 미국 미시간 대학에서 22살에 물리학 박사를 받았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한창 공부할 그 나이에 박사가 된 거예요. 그리고 교수가 됐습니다. 세계적인 석학입니다. 정말 최고의 엘리트이고 최고의 지성입니다. 한창 잘 나가고 있는데 이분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들이 있는데 심부전증으로 아들이 죽어가는 겁니다. 미국에서 최고의 병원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낫지가 않는 거예요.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분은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콩팥을 내놨습니다. 근데 이게 또 이식이 안 된 거예요. 그리고 아들은 서서히 죽어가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아이들이 몸부림치는 거예요. 아빠 살려줘. 세계적인 박사고 석학이지만은 죽은 아들을 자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부인과 함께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만이 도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이 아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정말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도우셨습니다. 건강이 회복되게 됐고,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 만나고 지금 장로님으로 얼마나 귀하게 쓰임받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난 사람 보면은 편할 때 만난 사람은 거의 많지 않습니다. 인생 광야 가운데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절박한 상황 가운데 답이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광야에 들어온 야곱을 만나주셨습니다. 그 하나님 오늘도 인생의 광야길을 가는 우리에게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황무지에서 나를 만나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황무지에서 나를 찾아주신 분입니다. 하나님 광야에서 나를 만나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 나를 위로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인생 광야길을 걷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은 광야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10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눈동자같이 지키셨다. 하나님 보호하신다고 세 번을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는 너무나 위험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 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돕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것이 광야입니다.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인지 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자기 백성을 철저하게 완벽하게 하나님이 보호하겠다는 겁니다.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지금 아프리카의 그 에볼라 치료 때문에 전 세계가 신경을 쓰고 있죠. 이 에볼라는요, 감염되면 50%가 치사율입니다. 그러니까 2명 걸려 1명이 죽습니다. 아주 무서운 그 치사율이 있기 때문에 세계가 지금 염려하고 치료를 위해서 협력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선진국들이 의사를 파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의사와 간호원을 파견을 했습니다. 근데 그냥 보내지 않죠. 철저하게 2중 3중으로 보호장치하고 보내는 겁니다. 왜? 그래 감염이 안 되기 때문에. 그들 도와주러 갔다가 치료하러 갔다가 의사가 감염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보호를 하고 그들을 돕는 겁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는 특별한 위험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중보장으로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실까요? 먼저 우리를 호위하며 보호해 주십니다. 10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그랬습니다. 호위하시며. 하나님은 광야에서 우리를 호위하신다 그랬습니다. 이 호위란 말은 원어로 샤바브입니다. 빙 주위를 돌다, 둘러싸다, 에워싸다 그랬습니다. 사극을 보면요, 임금이나 높은 사람이 있으면요, 항상 그 주위에 호위군사가 칼을 쓰는 무술하는 군사들이 항상 둘러서 있습니다. 왜? 지켜주기 위해서. 어느 쪽에서 그 사람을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그 주위에 경호 쓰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나 이렇게 높은 사람도 보면요, 경호원들이 항상 밀착해 있습니다. 지켜주기 위해서. 삐 둘러서 지켜주는 거예요. 왜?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우리 주위를 하나님께서 철저히 지켜주는 줄 믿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천군천사를 지켜주는 거예요. 우리 호위해 주시는 거예요. 경호원이 지켜주는 것처럼, 호위 군사가 지켜주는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시편 5편 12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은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라. 하나님 방패 같은 은혜로 우리에게 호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의 방패로 지켜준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호위하고 있는 줄, 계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와 아람 나라가 계속 전쟁을 합니다. 계속 싸움을 하고. 근데 번번이 아람 나라가 패하는 거예요. 야, 이상하다. 처음에 이 아람 왕은요, 적과 내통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얼마나 기가 막힌지 왕이 침실에서 말한 것도 다 아시고 생각도 아시고 그리고 미리 보호해가지고 대비해서 막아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번번이 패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기려면은 엘리사를 제거해야 되겠다. 어느 날 갑자기 밤에 많은 군대를 보냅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살고 있는 도담성을 밑겹으로 에워쌉니다. 아침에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밖에 나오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주인이 큰일 났습니다. 수십만 군대가 우리를 에워쌌습니다. 꼼짝 죽게 됐습니다. 벌벌 떠는 거예요. 너무 두려워하는 거예요. 근데 엘리사는 조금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하 6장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엘리사가 기도하니까 영적인 눈이 띄어집니다. 보니까 수많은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면서 엘리사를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엘리사를 둘렀다는 이 말은 단어의 원어가 바로 오늘 말하는 호위하다 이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에워싸서 불말과 불병거로 엘리사를 지켜준 줄 믿습니다. 아람 나라가 아무리 많은 군대를 데리고 와도 그를 해할 수 없었습니다. 활 하나 쏘지 못하고 칼 하나 쓰지 못하고 물러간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호위해 주시면 털끝 하나 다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호위하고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31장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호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지금도 호위하시며 보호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눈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천군 천사로 우리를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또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보호해 주실까요? 두 번째는 돌아보면서 보호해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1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그랬습니다. 보호하시며. 이 보호라는 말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간호하다, 돌보다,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를 보호하되 그냥 보호하는 게 아니에요. 세심하게 간호하면서 돌보며 우리를 관심을 갖고 지켜주고 있다는 겁니다. 세심한 돌봄. 마치 어머니가 어린아이를 기르는 것 똑같습니다. 갓난아이를 기를 때 어떻게 기릅니까? 젖을 먹고 있는지, 소화는 잘 되는지, 똥은 제대로 싸는지, 똥 색깔이 어떤지, 감기 들지 않은지, 열이 없는지 순신간 수시로 체크합니다. 왜? 사랑하기 때문에. 아니, <coughs> 어린아이기 때문에 수시로 관심을 가지고 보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있다가 출애굽을 했습니다. 홍해를 건너고 광야 생활을 합니다. 광야 생활이 얼마나 어려운 곳입니까? 하나님 돌보심 없으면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농사 지을 수 없고요, 물이 없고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그들을 도우시는데 날마다 하나님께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 한 번도 굶은 적이 없이, 그것도 <coughs> 40년 동안이나 하나님 그들을 책임져 주시고 먹이신 겁니다. 그리고 고기 먹고 싶을 때 메추리알 주셔가지고 또 배불리 먹이십니다. 물이 없습니다. 광야는 샘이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반석에서 물을 줘서 그들을 또 마시게 하십니다. 이것이 한두 번이 아니라 40년 동안 계속되어지는 거예요. 광야의 낮 온도는 40 내지 50도입니다. 뜨거워 살 수가 없어요. 그 더위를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하늘에 구름 기둥으로 그 태양을 막아줍니다. 광야는 그늘만 들어가면 시원합니다. 그래서 광야 체험하면요, 조금 나가 있다가 바로 그냥 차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늘로 숨는 겁니다. 그럼 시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불기둥으로 밤에 추우니까 그들을 따뜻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추위를 이기게 하시고 더위를 이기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세심하게 관심 가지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겁니다. 40년 동안 배고파 죽은 사람 없고요, 목말라 죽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독사와 전갈이 우글 걸려도 하나님 보호해 주시니까 물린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왜? 하나님 지켜주니까. 하나님이 이런 보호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40년 동안 인도하신 겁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삶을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돌아보면은 광야 같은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힌 구덩이에서 건져주신 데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정말 때마다 일마다 관심을 갖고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각자를 돌아보면 필요를 따라 채워주셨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또 어떻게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까? 세 번째는 지키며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 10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여러분, 눈동자는 몸에서 가장 예민한 곳입니다. 티가 들어와도 금방 눈동자는 반응합니다. 너무나 예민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요, 우리의 눈동자가 아닙니다. 자기의 눈동자같이 우리를 지켜준다는 거예요. 자기의 눈동자같이. 하나님의 눈동자같이 우리를 지켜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동자를 누가 침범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감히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할 수 있겠습니까? 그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완벽하게 철저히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눈동자같이 지킨다는 말, 그 말은 원어로 나차르입니다. 지키다, 보호하다, 땅을 망을 보다, 징계하다, 경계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군대 가서 보초 쓸 때, 부대원을 잡을 때 보초 쓰는 거 똑같습니다. 그걸 연상하면 이해가 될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는데 보초를 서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리한 눈으로, 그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지켜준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지켜준다는 겁니다. 사람의 보초는요, 잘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닙니다. 시편 121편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망을 보시며 호위하시며 보초 쓰시는데 졸지도 않고 주무시도 않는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요, 복음 전하던 바울이 유대인에게 잡힙니다. 그리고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로마 시민권이기 때문에 총독에게 말합니다. 나는 로마 시민권인 사람이니까 내가 잘못했더라도 나는 재판을 로마에 가서 받겠어. 그렇게 얘기합니다. 미국 사람이 우리나라 와서 범죄해도요, 우리가 재판할 수 없는 것은 미국 시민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으로 돌려보내서 거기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로마로 가야 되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유대인 중에서 얼마나 바울을 죽이려고 했는지 40명이 똘똘 뭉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습니다. 아주 그냥 테러 동맹을 집단을 맞은 거예요. 집단 동맹을 맞은 겁니다. 사도행전 23장 12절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요즘 말로 말하면은 바울을 죽이려고 집단 테러 맹세한 거예요. 바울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말자. 그리고 바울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겁니다. 얼마나 긴장되겠습니까? 근데요, 아무리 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해도, 한두 명이 아니라 40명이 그렇게 해도 하나님이 바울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아무도 바울 손에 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눈동자같이 지키고 보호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로마로 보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로마를 또 변화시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보초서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면 어느 누구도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침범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를 해하지 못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43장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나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홍해도 건널 수 있었고요, 요단도 건널 수 있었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무에 들어가도 하나님이 타지 않도록 지켜주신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호해 주십니까? 우리를 호위하며 지켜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면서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광야길을 걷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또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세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을 광야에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인도하신다. 12절 보님, 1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랬습니다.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목자처럼 그 백성을 인도해 주신 겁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날마다 그들의 나갈 길을 인도해 주신 겁니다. 출애굽기 40장 36절 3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이 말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행진할 때 그냥 한 게 아니에요. 구름 기둥이 가면 따라갔고 멈추면 멈췄어요. 그것이 하루든 한 달이든 1년이든 구름 기둥이 가면은 가고 멈추면 멈춘 거예요. 한마디 말하면 구름의 내비게이션입니다. 구름 기둥 내비게이션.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광야를 체험하려면요, 중요한 그 여러 가지 규칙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안내자의 명령에 따라야 됩니다. 말에 순종해야 돼요. 안내자의 말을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가면요, 길 잃어버리고 나중에는 어떡합니까? 광야에서 죽는 거예요. 먹을 게 없죠. 물도 없죠. 뜨겁죠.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안내자가 인도한 대로 잘 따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항상 가이드의 말에 집중하고 따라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 광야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광야길을 가는데 어디가 선한 것인지 어느 것이 하나님 뜻인지 모를 때가 많아요. 생명인지 환지, 때로는 삶과 죽음이 한 발짝 사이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 인도하신 하나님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내비게이션, 말씀의 내비게이션을 따라가야 됩니다. 하나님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야지 우리 그 목자를 따라가지 않고 내 맘대로 가면은 실패하고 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대로 따라가면 우리 하나님은 목자가 되셔서 푸른 초장으로 쉴 만한 물가로 가나안으로 인도해 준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위험한 광야 같은 삶을 산다 그랬습니다. 언제 위험이 닥칠지 모릅니다. 언제 위기가 올지도 모릅니다. 이런 광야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지켜주십니까? 광야께서 우리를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인생의 황무지를 걷고 계신 분은 있지 않습니까? 인생 광야를 만나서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눈물로 밤을 지새우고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민하는 분은 있지 않습니까? 가정 문제 때문에, 질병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여러 가지 물질 문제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서 고민한 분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때 우리를 만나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호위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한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